안녕하세요. 면쌤입니다. 오늘은 지역농협 면접장 들어가기 전에 반드시 준비해야 할 질문 탑10을 정리해보려고 하는데요. 지농 같은 경우에는 질문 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웬만한 질문들을 미리 준비해 두시면은 다 돌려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그 지역농협 면접을 앞두고 계신다면, 게다가 필기와 면접 기간이 짧으니 이 기한 내에 이 질문만큼은 꼭 준비하셔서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지역농협 면접의 특징부터 살펴보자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질문수가 굉장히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재만큼이나, 물론 소재도 중요하지만 짧고 간결한 답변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내용을 다 정리하고 나서 내가 중언부언 말하지 않았나, 내가 말하고자 하는 바가 다 포함이 되었는가를 꼭 확인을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또 질문수가 적기 때문에 이미지적인 부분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좀 이 친구가 고객 응대를 하기에는 조금 딱딱해 보인다. 고객 응대를 하기에는 조금 부적합해 보인다. 조직과 둥글둥글 잘 지내 이미지와는 조금 거리가 멀어 보인다. 이런 경우에는 아무리 답변이 좋아도 질문수가 적기 때문에 여러분의 강점을 다 드러낼 시간이 부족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못 먹어도 고 자신감 있게 무조건 생긋생긋 밝게 웃으면서 면접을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바가 뚜렷합니다. 둥글둥글 조직에서 잘 지낼 것 같은 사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같은 이 조합 안에서 돌기 때문에 조직에서 잘 지낼 사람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고객에게 어머니 아버지 하면서 잘 다가갈 것 같은 사람도 중요합니다. 조금 그냥 뭐 될 대로 되라지, 되면 되고 좋으면 좋고 말면 말고 이런 이미지보다는 적극적으로 끼고 능동적으로 예의 바르게 똘망똘망한 사람을 선호하니까 혹시 내 이미지 중에 이 내용들 중에 내 이미지에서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은 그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 최대한 노력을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지농 관련 특강은 굉장히 많이 올렸습니다. 여러분이 이 순으로 좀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혹시 책이 있으신 분들은 필수 질문 리스트에 맞춰서 좀 내용을 정리해 주시고, 아니시면 여기 있는 내용들 중요하니까 정리해 주시고, 모의 면접 영상은 꼭 돌려보고 가주세요. 모의 면접에 나오는 질문들은 기본적으로 답할 수 있는지, 녹화를 통해 내 이미지가 어떤지를 꼭 한 번씩 확인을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필수 질문 첫 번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뻔하지만 자기소개 중요합니다. 이 자기소개를 종종 듣다 보면 지농이 고객을 응대하는데 이 자기소개 내용은 전혀 고객 응대와 관련 없는 경우들이 왕왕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따뜻한 고객 응대와 고령 고객 응대와 관련된 소재를 좀 찾아봐 주시고, 자기소개랑 지원 동기 합친 것도 같이 만들어 주시면은 지역마다 다르지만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처음 시작하는 자기소개가 여러분의 이미지를 선점하기 때문에 이 진짜 자기소개는 입에 닳도록 진짜 누가 자다가도 누르면 툭 튀어나올 정도로 웃는 얼굴로 계속해서 자신감 있게 뱉어주시는, 자연스럽고 웃는 얼굴로 자신감 있게 뱉는 연습을 계속해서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필수 질문은 먼저 농협 준비에 관한 부분인데요. 농협인이 되기 위해 준비해온 것 세 가지, 농업 관련 경험이라던가 농민신문이라던가 경제금융 지식이라던가 유통지식, 지역이해 등 이거에 대한 준비해온 것 세 가지, 그리고 유튜브 분석해봐라, 우리 상품 분석해봐라, 어플 분석해봐라, 비교 분석해봐라 이런 질문도 종종 나오니까 정리해 주셔야 되고, 농협과 타기업 혹은 농협과 은행과의 차이, 특히 타기업과의 차이를 많이 물어보기 때문에 조합원이 있다, 이런 내용들로 정리를 좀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들을 말씀하실 때 좀 뚱딴지 같이 소통 경험을 쌓았다 이런 얘기를 하시면 그게 정말 농협만을 위해 준비해온 것이 맞냐라고 공격을 하는 지역도 있기 때문에 정말 농협만을 위해 준비해온 것들로 최대한 찾아봐 주시고요. 농민신문 읽었다고 하면 얼마나 읽었고 왜 읽었냐, 기억에 남는 거 있냐 이런 꼬리 질문도 나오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정리를 좀 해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필수 질문은 갈등과 협업에 관한 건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역농협은 계속해서 같은 지점에서 같은 이제 식구들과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조직 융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들을 많이 던지게 돼서 갈등 상황을 해결했던 경험, 특히 상사와 갈등이 있었던 경험 잘 물어봅니다. 이때 진짜 상사와 치고받고 이런 게 아니라 의견 충돌이 생겼지만 설득하고 조율했던 경험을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협업에 성공하고 실패했던 경험, 협업 과정에서 본인은 어떤 역할을 하는 강점을 갖고 있고 어떤 부분이 부족하냐라는 묻는 질문들도 잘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여러분이 조직에서 아, 나 그냥 안 해라고 빠져있는 사람이 아니라 어떻게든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조직에 융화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인 모습만 보여주시면 돼요. 갈등하고 협업하는 상황에서 회피하는 사람이 아니라 참여하는 사람인 것만 보여주시면 되고요. 갈등은 웬만하면은 업무상 의견 차이, 이 목표를 향해 나아가기 위해 누구는 A 방안을 제시했고 누구는 B 방안을 제시했다, 이런 걸로 찾아봐 주시는 게 좋고, 협업은 같은 카드 100장 팔기 이런 목표를 향해 나아갔던 경험이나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각자 팀원이 분업했던 소재들 말씀해 주시면 돼요. 모든 소재는 웬만하면 금융이나 고객, 유통, 지역과 관련된 걸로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성격 장단점 당연히 정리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장단점이라고 묻기도 하고 상사에게 들었던 긍정적, 부정적 피드백으로 물어보기도 하고 주변에서 뭐라고 불리는가 이렇게 물어보기도 해서 여러분의 이미지를 형성할 수 있는 이 답변들을 정리를 해두셔야 됩니다. 면접에서 여러분이 어필할 수 없는 이미지, 성실함 이런 거는 다른 사람들이 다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할 거고, 예를 들어서 너는 나를 좀 덜렁대는 이미지로 보지 사실은 난 꼼꼼해 라는 거를 장점에 넣어서 말해주기, 이런 걸 해주는 게 이 장단점 질문이거든요. 그래서 나를 못 면접에서 면접관들이 짧게 보기 때문에 못 보는 나의 이미지를 어필해 주시는 게 좋고, 주변에 스터디 같은 거 하시면서 내 첫인상이 어땠어? 물어보고 혹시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예를 들어 덜렁대는 것 같다 혹은 좀 화가 나 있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그거를 보완할 수 있는 장단점을 말씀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인성검사 하실 때 인성검사에서 나는 어땠지를 좀 생각해봐 주시면서 그 방향과 일치시키려고 노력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 필수 질문은 목표 달성과 관련된 건데요. 아무래도 지농이 조직에서 둥글둥글 잘 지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뭔가 고객 만족도 그렇고 카드 실적도 그렇고 이렇게 목표를 달성하는 일도 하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질문들이 종종 나옵니다. 그래서 목표를 두고 나아간 경험이나 뚝심 있게 해결해 나간 경험, 이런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좀 정리를 해주시고요. 고객 응대나 농촌 관련 경험 등 입사 후 여러분이 하시게 될 일과 비슷한 경험을 찾아봐 주세요. 뭐 금융상품을 판매하게 되기 때문에 영업과 관련된 경험, 유통 관련된 일을 하기 때문에 유통과 관련된 경험, 이런 식으로 하게 될 일과 비슷한 경험으로 찾아봐 주시는 게 좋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목표 달성을 위해 내가 그냥 목표가 있구나 하고 빠져있는 사람이 아니라 달성하기 위해 능동성 있고 주도성 있게 움직이는 사람이다를 어필하는 거기 때문에 나는 수동적이지 않다라는 걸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여러분이 노력했던 모습으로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여섯 번째는 윤리와 관련된 질문입니다. 윤리적인 부분에서 동료와 갈등을 해결한 경험이라던가 원칙과 효율 중에 뭐가 더 중요하냐, 혹은 원칙 대신 효율을 택했던 경험이 있냐, 효율 대신 원칙을 택했던 경험이 있냐, 이런 것들 질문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정리를 해주시면 좋은데, 결국은 지농은 돈을 관리하는 곳이기 때문에 윤리와 원칙 준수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질문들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이 소재를 찾을 때 가장 좋은 건 뭐냐면, 동료나 상사는 효율을 선택했는데 나는 원칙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동료를 이렇게 설득했고 모두가 원칙을 지킬 수 있도록 제도를 만들어 독려했어요. 이런 경험들을 찾아봐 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만약에 원칙 대 효율에서 효율을 택했던 경험이 있냐 이런 질문이 나왔을 때도 그냥 효율을 택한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생각했을 때 이 상황에서 효율이 조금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따르긴 했지만 이 효율을 택한 것 역시 원칙에서 어긋나지 않는 바운더리 안에 있기 때문에 효율을 택했어 라는 내용으로 찾아봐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곱 번째 필수 질문은 강약점과 자기개발인데요. 요즘 모든 기업에서 잘 묻는 질문이죠. 꾸준히 해오고 있는 자기개발, 취업 내에서 취업과 관련된 자기개발, 취업 외의 자기개발, 이거 정리해 주시고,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다른 지원자와 다른 차별화된 강점은 무엇인가, 약점이라고 생각해서 공부 중인 것은 무엇인가, 이런 거 좀 정리를 해봐 주셔야 돼요. 여러분이 이런 걸 모르면 항상 공감 잘해요, 소통, 배려, 책임감 이런 거 말씀하시는데 이런 건 모두가 잘한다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차별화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뭐 외국어나 영업이나 뭐 SNS 활용이나 이런 것들을 내가 잘할 수 있다라는 전문성으로 강점을 갖고 가시고 얘네를 자기 개발하고 있는 걸로 찾아봐 주셔도 좋고요. 여러분이 약점이라고 보완하고 있는 거나 자기 개발하고 있는 거는 현재 취득을 위해 자격증 취득이나 뭐 이런 거를 위해 공부하고 있는 거, 현재 관심을 갖고 강의를 듣고 있는 것들, 물론 취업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게 없는 분들이 많긴 하지만 내가 그래도 조금이나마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것들로 공부하고 있다, 보완하고 있다 말씀해 주시면 돼요. 다만 이 약점은 업무에 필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업무에서 필수적인 건 아니지만 갖고 있으면 플러스가 되는 거라 공부하고 있어 라는 내용으로 찾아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 필수 질문, 당연히 고객과 관련된 것들인데요. 진상 고객 응대 경험이나 고객 만족 실천 경험, 고객 응대 시 강점과 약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이런 것들 물어보는데, 친절, 공감, 경청은 누구나 다 하기 때문에 이런 뻔한 단어이기보다는 나는 다른 동료들은 이렇게까지 안 하는데 나는 고객을 위해 이런 제도까지 만들었고 이런 대안까지 찾아줬어 하는 경험들을 찾아봐 주시면 자기소개를 포함한 고객 관련 질문에 두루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도를 만들었다던가 뭐 안내문을 만들었다던가 뭐 장표를 만들었다던가 다른 기관에 연락해서 방법을 찾아줬다던가 이런 식으로 좀 눈에 보이는 노력을 했던 경험을 많이 찾아봐 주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아홉 번째 질문은 개인과 조직과 관련된 질문인데요. 뭐 겸손했던 경험, 배려해서 칭찬받은 경험, 공감하고 이해한 경험, 실수 인정 경험 이런 거 많이 물어보는데, 이런 겸손, 배려, 헌신 경험 같은 경우에는 타인이 불편할까봐 내가 무언가 나서서 했던 경험 찾아봐 주시고, 실수 실패와 관련된 거는 내가 엄청 꼼꼼했는데 미처 신입이라 혹은 미처 파악하지 못한 업무 부분에 있어서 놓쳐서 실수하고 실패했고 인정해서 그를 개선했어 한 거 찾아봐 주시면 되고, 공감 경청도 내가 공감 잘해요, 경청 잘해요를 그냥 말로 하는 게 아니라 고객과 상대 입장에 공감하고 경청해서 그를 해결할 수 있는 뭔가 제도를 만들었다던가 액션을 취했어 라는 경험으로 찾아봐 주시는 게 좋아요. 그 외에 조직을 위해서 헌신했던 경험이라던가 조직 생활에서 중요한 것, 어려운 것 등등도 잘 물어보니까, 특히 대인관계도 많이 물어보니까 이 내용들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10번째는 입사 후 포부인데요. 잘 묻진 않지만 종종 묻는 경우가 있습니다. 입사 후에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어떤 직원이 되고 싶은지, 어떤 분야를 위해 기여하고 싶은지를 좀 지원동기 부분과 연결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입사 후 6개월 뒤, 3년 뒤에는 이런 부분이 어려울 것 같아서 내가 노력하고 있고 노력할 거다라는 내용도 하나만 더 찾아봐 주세요. 지역민 동료 조합원에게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지, 뭐 구체적으로 유통 전문가 이런 건 아니더라도 이런 고객으로, 뭐 이 고객에게 이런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다, 뭐 이런 매뉴얼 같은 교육 같은 걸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내용들로 답변을 정리해 주셔도 됩니다. 지농 면접 특징 말씀드린 것처럼 질문수 적고 원하는 바 뚜렷하기 때문에 이 10가지 질문에 대해서 하나를 정리해서 돌려 쓰신다면 웬만한 건 다 답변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결국은 어떤 소재를 써야 하는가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 소재는 금융과 관련된 거 혹은 유통과 관련된 거 혹은 영업과 관련된 거, 고객과 관련된 거, 지역과 관련된 거 얘네 중에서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이미지 부분 자신감 있게 어떤 답변을 말씀하시더라도 자신감 있고 저 친구 고객 응대 잘하고 우리랑 둥글둥글 잘 지내겠다라는 이미지를 풍겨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내용들을 정리하고 나면 모의 면접도 한번 쭉 정리를 해주시고, 추가적인 내용 궁금하시면 합격 후기 기반 강의 있으니까 여기 들어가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뭐 면접 컨설팅이나 혹은 농업 자료나 혹은 이 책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을 통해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이렇게 오늘 수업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요. 지역농협 같은 경우에는 늘 이 필기와 면접 기간에 이게 쇼타임이기 때문에 기간이 짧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많이 걱정하시는 것 같아요. 최소한 이 10개의 질문이라도 밝은 이미지로 연습해서 가시면은 뭐 막히는 질문은 웬만큼 없이 다 답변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최종 관문인 만큼 여러분 모두 좋은 소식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